숨이 막혔다. 칠순이 넘은 나이에 새 도전을 결심했다. 그날 오전 아홉 시 동네 피아노 학원 간판을 올려다봤다. 피아노 학원. 네 글자가 낯설고 무겁게 다가왔다. 손끝은 이미 굳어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지금이 아니면 영영 못한다는 말이 맴돌았다. 내 앞에는 좁은 계단이 있었다. 올라갈 것인가 돌아설 것인가. 결정은 분명했지만 결과는 알 수 없었다. 계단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다. 주름진 손가락이 떨렸다. 오늘따라 딸 서진이 같이 따라왔다. 아버지, 혼자 가시려면 망설이실 것 같아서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짧은 말이었지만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다. 학원 문을 열자 아이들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벽에는 초등학생들이 그린 그림과 상장들이 붙어 있었다. 흰색 피아노 커버 위에는 작은 인형들이 놓여 있었다. 분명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었다. 선생이 다가와 물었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일흔입니다. 짧게 대답했다. 순간 교실 공기가 얼어붙었다. 그 옆 대기석에 앉아있던 젊은 학부모 두 명이 목소리를 낮췄다. 저런 분이 왜 여기까지 와서. 애들 자리가 부족한데 노인네가. 속삭임이었지만 칼날처럼 꽂혔다. 얼굴이 화끈거렸고 눈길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랐다. 학부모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왔다. 저런 연세에 무슨 피아노야. 애들 자리도 모자란데. 가슴이 조여왔다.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야 하나 망설였다. 그때 옆에 앉아있던 서진이 고개를 들었다. 아버지, 그냥 앉으세요. 누가 뭐라 해도 상관없어요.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단단했다. 주변이 조용해졌다. 나는 건반 앞으로 걸어갔다. 흰 건반 위에 손을 올렸고 삐걱거리는 소리가 교실에 퍼졌다. 뒤에서 서진의 짧은 한마디가 이어졌다. 아버지, 잘하고 계세요. 그 말은 나를 붙잡아줬다. 도, 레, 미. 음은 틀렸지만 웃음이 나왔다. 삼십 분 수업은 금세 끝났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은 무거우면서도 이상하게 가벼웠다. 첫 발을 뗐으니 이제 물러설 수 없었다. 그날 오후 세 시 피아노 앞에 앉았다. 햇살이 거실 창으로 들어왔지만 손끝은 차갑고 뻣뻣했다.
어깨와 팔꿈치에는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았다. 건반 위에 손을 올리는 것조차 어색했다. 첫 소리를 눌렀다. 도. 소리는 울렸지만 금속성의 삐걱거림처럼 들렸다. 레, 미. 손가락이 굳어 음이 끊겼다. 도레미파솔. 흐름은 이어지지 않았고 소리는 삐뚤빼뚤했다. 악보는 더 낯설었다. 글자는 읽히는데 음표는 전혀 다른 언어 같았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손가락이 따라주지 않았다. 왼손을 올려야 할 때 오른손이 나갔고 쉬어야 할 때 또 건반을 눌렀다. 단순한 기초 연습조차 장벽처럼 다가왔다. 팔목은 금세 뻐근해졌다. 세 손가락으로만 눌렀더니 네 번째 손가락은 굳어 움직이지 않았다. 열 손가락이 다 필요한 악기라는 사실이 무겁게 느껴졌다. 내가 할 수 있을까? 마음속에서 질문이 올라왔다. 그때 딸 서진이 방에서 나왔다. 아버지, 자세는 이렇게요. 내 손을 잡아 건반 위에 올려줬다. 손가락을 하나씩 펴주며 말했다. 밀어넣듯이 눌러야 해요. 건반은 세게 치는 게 아니에요. 짧은 설명이었지만 차이가 났다. 손끝이 조금 안정됐고 음은 이전보다 또렷했다. 그러나 여전히 빠르지 않았다. 한 소절 치는데 몇 분이 걸렸다. 그 순간 손녀 수민이 달려와 옆에 앉았다. 할아버지, 이거 네 번째 손가락으로 해야 돼요. 작은 손이 내 손을 잡아 건반 위로 이끌었다. 여기 파는 네 번째 손가락이에요. 칠순의 손을 일곱 살 손녀가 지도하는 모습. 세월이 뒤집히는 장면이었다. 내가 딸에게 피아노를 사줬고 딸이 그 피아노로 연습했고 이제 손녀가 그 건반 위에서 내 손을 가르치고 있었다. 손끝은 여전히 떨렸고 몸은 뻣뻣했다. 리듬도 틀렸고 악보를 읽는 속도도 더뎠다. 그러나 웃음이 났다. 힘들어도 다시 눌렀다. 도레미파솔. 삐걱거렸지만 분명 울렸다. 며칠 뒤 저녁 일곱 시 거실 불빛이 켜져 있었다. 저녁 식사 후 치우지 않은 밥그릇이 식탁 위에 남아 있었지만 수민은 그걸 신경 쓰지 않았다. 휴대폰을 손에 들고 다가와 말했다. 할아버지, 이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요. 갑작스러운 말에 눈을 크게 떴다. 그런 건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 내 말은 단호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카메라라는 물건 앞에 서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자 수민은 한 발 다가오며 웃었다. 아니에요. 요즘은 할아버지도 다 해요. 할머니도 하시는 분 있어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작은 손에 쥔 휴대폰이 마치 전문 장비처럼 느껴졌다. 나는 피아노 앞에 앉았다. 손끝이 차가웠다. 수민이 휴대폰을 삼각대로 세우듯 책 위에 고정했다. 카메라 화면에 내 얼굴과 손이 함께 잡혔다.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떨렸다. 평소보다 더 심하게 흔들렸다. 소리는 삐걱거렸고 음은 자꾸 틀렸다. 왼손을 올려야 하는데 머뭇거렸고 박자를 맞추지 못해 중간에 멈추기도 했다. 수민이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괜찮아요. 그냥 끝까지 쳐요. 곡은 겨우 끝까지 갔다. 마지막 음을 누르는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다. 숨이 차올랐다. 수민이 두 손으로 박수를 쳤다. 할아버지, 완전 멋있어요. 됐어요. 이거 바로 올려요. 나는 말렸다. 틀린 게 너무 많아. 창피해서 안 된다. 그러나 수민은 이미 화면을 눌러 편집 없이 바로 올리고 있었다. 손가락으로 제목을 입력했다. 칠순 아버지의 피아노 첫 도전. 옆에서 보는 내 얼굴이 화끈거렸다. 업로드 버튼이 눌렸다. 순식간에 화면에 영상이 올라갔다. 조회수 영. 댓글 영. 올라갔어요. 수민은 신나서 외쳤다. 나는 당황스러웠다. 이걸 사람들이 본다고? 그럼요. 곧 조회수가 늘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화면에는 변화가 없었다. 조회수는 열도 되지 않았다. 좋아요도 없었다. 나는 실망스러운 눈길로 화면을 바라봤다. 그러자 수민이 말했다. 할아버지, 숫자는 나중 문제예요. 중요한 건 첫 번째 발걸음을 올린 거예요. 그 말이 마음속에 남았다. 숫자가 적어도 오늘의 기록은 세상에 남았다. 삐걱거렸던 첫 음과 마지막 음까지. 그것이 내 삶의 증거였다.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거실 문이 열리더니 수민이 달려왔다.
할아버지, 댓글 달렸어요. 작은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 묻어 있었다. 나는 차를 마시던 손을 멈추고 휴대폰을 건네받았다. 화면 위에는 작은 숫자들이 찍혀 있었다. 조회수 서른, 좋아요 셋, 댓글 두 개. 첫 번째는 따뜻했다. 할아버지 응원합니다. 짧았지만 마음이 조금은 풀렸다. 그러나 그 아래 두 번째 댓글이 눈에 들어왔다. 노인네가 무슨 피아노냐? 민폐다. 숨이 막혔다. 손끝이 차갑게 식었다. 눈앞 글씨가 선명하게 박혔다. 민폐다. 두 글자가 심장을 찔렀다. 마치 학원 대기실에서 들었던 수군거림이 다시 들려오는 듯 했다. 저런 연세에 무슨 피아노야. 자리도 부족한데. 그때의 비웃음이 댓글 글씨와 겹쳐졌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가슴은 먹먹했고 손은 건반 위에 올릴 수 없었다. 잠시라도 피아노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졌다. 그날 하루 피아노는 덮여 있었다. 건반 위에 놓인 흰 천은 마치 장막처럼 나를 가로막았다. 거실에 앉아 있었지만 눈길조차 돌리지 못했다. 신문을 펼쳤다가 덮었고 텔레비전을 켰다가 껐다. 어느 것도 집중되지 않았다. 점심은 대충 넘겼다. 밥숟가락이 손에서 자꾸만 흘러내렸다. 저녁이 될 때까지 피아노에는 손을 올리지 못했다. 그만둬야 하나. 마음속에서 질문이 반복됐다. 이 나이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결국 비웃음거리로 남는 게 아닐까? 악플 하나가 하루를 집어삼켰다. 밤 아홉 시가 되었다. 방 안은 조용했다. 낮부터 피아노를 덮은 채 나는 거실에도 나가지 않았다. 문 앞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잠시 뒤 수민이 문을 살짝 열고 고개를 내밀었다. 할아버지, 오늘 왜 안 쳐요? 작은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다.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눈길을 피한 채 침대 시트를 만지작거렸다. 수민은 잠시 서 있다가 방 안으로 들어왔다. 손에는 늘 안고 다니던 작은 인형이 들려 있었다. 혹시 댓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곡을 찌르는 질문이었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숨이 막혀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때 수민이 내 옆에 앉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저 사람은 몰라요. 저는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요. 순간 눈물이 고였다. 악플의 글씨보다 손녀의 목소리가 더 크게 울렸다. 가슴을 짓누르던 무게가 조금은 풀렸다. 다시 거실로 나갔다. 천을 젖히고 건반 위에 손을 올렸다. 틀려도 괜찮았다. 소리가 삐걱거려도 괜찮았다. 악플보다 손녀의 말이 더 크게 울렸다. 그날 밤 건반은 다시 울렸다. 포기할 수도 있었다. 틀린 음만 들리던 날들이 이어졌다. 연습을 시작한 지 어느덧 한 달. 처음에는 건반 위에서 손가락이 굳어 움직이지 않았다. 도 하나 누르는데도 온몸이 긴장했고 손목은 뻐근하게 굳었다. 악보는 여전히 낯설었고 머릿속에서 읽은 음과 손가락의 움직임은 따로 놀았다. 박자를 맞추지 못해 중간에 멈추기를 수십 번. 그럼에도 매일 오후 두 시 거실 피아노 앞에 앉았다. 이제는 습관이 되어버린 자리였다. 손끝은 조금씩 풀렸고 몸도 피아노의 자세를 익혀갔다. 처음보다 낫다. 짧은 성취감이 쌓여갔다. 그러나 중간에 위기는 있었다. 연습 중 손가락 관절이 욱신거려 삼 일을 쉬기도 했다. 이제 그만두자. 속으로 수십 번 되뇌었다. 그때 딸 서진이 말했다. 아버지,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하루 한 소절만 해도 돼요. 그 말은 숨통을 틔워줬다. 손녀 수미는 옆에 앉아 박자를 맞춰줬다. 하나, 둘, 셋, 넷. 작은 목소리가 메트로놈처럼 옆에서 울렸다. 나는 틀렸고 수미는 웃었다. 할아버지, 틀려도 괜찮아요. 저도 틀려요. 그 웃음은 또 다른 연습을 가능하게 했다. 한 달이 되는 날 밤 열 시. 결심이 필요했다. 오늘은 끝까지 가보자. 피아노 앞에 앉아 딸 서진이 옆에 왔다. 아버지, 오늘은 제가 반주 맞춰드릴게요. 수민도 휴대폰을 들고 말했다. 저는 촬영 담당할게요. 세대가 함께 준비됐다. 나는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더듬었고 서진은 왼손으로 화음을 채워 넣었다. 수민은 화면을 들여다보며 중간중간 말했다. 좋아요. 멈추지 말고 끝까지요. 연주는 완벽하지 않았다.
중간에 리듬이 흔들렸고 음을 두세 번 틀렸다. 그러나 멈추지 않았다. 세 사람의 웃음이 피아노 위에 겹쳤다. 한 달 전에는 상상도 못한 일이었다. 곡이 끝났을 때 방 안은 조용했다. 잠시 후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터졌다. 그 웃음이야말로 음악 같았다. 영상은 곧바로 올라갔다. 제목은 한 달 연습, 가족이 함께한 피아노. 수민이 업로드 버튼을 누르자 화면에 빨간 글씨가 떴다. 게시 완료. 나는 불안했다. 이번에도 조회수 열도 안 되면 어쩌나. 그러나 이미 돌아갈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휴대폰 화면을 열었다. 조회수는 마흔, 좋아요는 일곱, 댓글은 세 개가 달려 있었다. 가족이 함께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계속 도전하세요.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한 줄. 노인네가 무슨 피아노냐? 민폐다. 악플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러나 응원은 더 늘어났다. 무게는 응원이 더 컸다. 나는 건반 위에 손을 올리며 생각했다. 이제 선택은 분명하다. 악플에 멈출 것인가, 응원에 나아갈 것인가. 결정은 단순했다. 틀리더라도 계속한다. 민폐가 아니라 기록이다. 이것이 내 삶의 두 번째 시작이었다. 손끝이 떨렸다. 그러나 건반은 또 울렸다. 사실은 명확했다. 조회수는 중요하지 않았다. 악플은 마음을 흔들었지만 무너지게 하지는 못했다. 딸의 격려와 손녀의 박수가 삶을 다시 세워주고 있었다. 할아버지, 다음에는 노래도 불러요. 수민의 제안이 새로운 도전을 열었다. 그날 오후 세 시 유튜브 화면을 다시 열었다. 조회수는 오십, 좋아요는 열, 댓글은 다섯. 계속해주세요. 진짜 감동입니다. 거실 한가운데서 피아노를 눌렀다. 틀린 음은 많았지만 울림은 또렷했다. 삶의 의미는 수치로 측정되지 않았다. 내 손끝이 지금 이 순간을 증명했다. 원칙 하나, 늦은 도전에도 가치는 있다. 원칙 둘, 응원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 원칙 셋, 악플은 흔들어도 무너뜨리지는 못한다. 원칙 넷, 가족의 동참은 노년을 다시 젊게 만든다. 원칙 다섯, 행복은 작은 건반 위에서도 충분하다. 조회수는 미미했지만 피아노는 내 삶을 다시 세웠다. 나는 이제 민폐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기록으로 남기로 했다.